입시를 묻다 피기맘.
자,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저번에 이제 피기맘에 이게 유튜브는 질문하고 답변하기가 힘들고 개인정보가 노출돼서 좀 꺼려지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그 상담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잘못 얘기를 해가지고 그 일반적인 질문하는 곳에 <laughs> 하도록 돼 있었어요.
음, 네. 오,
그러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my page를 가보시면 로그인부터 제가 로그인을 해볼게요. 일단. 자, 로그인을 하시고 나면 이게 회원가입 하시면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의를 하시면요, 이렇게 1대1 문의가 있어요.
네.
로그인 하시고 my page 가셔서 1대1 문의.
1대1 문의.
네, 여기에 문의를 하시면 내가 문의한 게 이렇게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딱 알맞게 돼 있어.
음, 네.
그래서 뭐 1학년 고1이야. 학교 내신 어떻게 할까요?
네. 어, 네.
뭐 수능 준비 어떻게 할까요? 이런 거 계속 누적해서 가능하시니까 여기다가 이메일 입력하시고 이렇게 문의 상담을 신청하시고 저장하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보고 이렇게 가고 누적이 된다는 장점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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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기존에 하던 거는 그냥 저런 거 문의하는 거였어요. 왜 이게 로그인이 안 되나요? 이런 거여서 거기다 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답은 일단 다 해드렸어요.
음, 맞아, 맞아.
거기다 하지 마시고 my page에 와가지고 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요.
네. 네. 음,
뭐 이제 줄이 짧긴 하지만 우리 어머님들 보니까 정말 아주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물어볼 말 다 물어보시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건 정리한 다음에 뭐 필요하다 그러면 저희가 유료 상담도 하고 있으니까 뭐 컨설팅, 입시 전략 컨설팅, 그 다음에 수시 합격 예측 이런 서비스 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고3들은 수시 합격 예측에 유료 컨설팅을 신청하셔도 되고요.
음, 네.
그다음에 저학년들은 자기 이제 뭐 고1, 고2 로드맵이나 중학생들도 가능하죠.
음,
그런 로드맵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하는 서비스 중에 이제 초중등 가보시면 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찾아가는 설명회도 있고, 그 다음에 내신을
음, 음,
미리 예측해보는 고등 내신 미리 예측하기, 중등 내신 미리 예측하기, 이 두 서비스가 되게 유용한 상품이에요.
어, 네. 네. 음, 네.
무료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중3인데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휘문중학교 3학년인데 자사고인 휘문고를 원서를 내게 이제 신청하게 되면 휘문고 내신으로는 몇 등급 정도 나올까?
음, 음, 네. 음,
이런 걸 미리 좀 탐방해 보는 거고, 초등학교 6학년이나 중1 학생이 이제 선행을 했어요.
네. 음,
중2 과정을 선행을 했는데 이게 제대로 학원에서 돈 내고 배우긴 했는데 제대로 배웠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중학교 2학년 내신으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음, 네.
이제 그런 걸로 점수뿐만 아니고 등급까지 예측을 해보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사실은.
음, 오, 네.
그래서 되게 유용하니까 잘 피기맘 잘 활용하셔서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